통하게 하는 통박사, 통증 잡는 특공대에 대한 것을 안내해 드리기 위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글로벌기독방송 GGBTV와 뉴스에서 함께하는 평생교육 프로그램의 일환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아프니까 병원도 가고 약도 먹지요. 우리는 그걸 흔히 통증이라고 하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통증을 즉석에서 잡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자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통증 잡는 특공대 양육 프로그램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머리부터 발끝 모든 통증을 즉석에서 잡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먼저 즉석에서 그 모든 부분에 대한 것을 즉석 확인, 체험, 결과까지 끄집어내며 이렇게 됐을 때 바로 공감이 되잖아요. 그리고 믿음과 신뢰가 오게 되면, 아, 이 방법으로 나는 지속적인 방법을 했을 때 나의 이런 문제는 해결될 수 있겠다라는 믿음과 확신을 주는데 우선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방법이라는 것은 어려우면 누가 이걸 배우겠습니까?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은 우리 몸을 단순하게 접근했을 때 단순한 방법으로 배울 수 있고, 그거를 편리하게 배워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도우며 재밌게 실생활에서 응용할 수 있도록 안내 지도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즉석 확인 체험 결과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모든 부분에 대한 것을 그 원리 원칙에 대한 것은 분명히 가지고 있고 그 논리가 있으며, 그리고 그 지론에 대한 모든 것들은 얼마든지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을 또한 말씀을 드리고, 아무리 이렇다 할지라도 먼저 또 한 가지 이해하셔야 할 것은 무엇보다도 의료법과 의료행위와 상관이 없어야 누구나 배워 봉사를 하든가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부작용이 전혀 없음을 말씀드릴 수 있고 언제 어디서라도 실생활에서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배워 나는 물론이요 가족을 돌볼 수 있고 나의 노후를 대비하며 나아가 그 방법으로 나의 한평생의 모든 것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여 봉사활동할 수 있으므로 그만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인사를 들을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이런 방법을 우리가 함께 했을 때 어떤 방법을 하느냐? 원래는 다섯 시간이면 다섯 시간이면 이론과 실기가 가능하도록 모든 것은 짜여 있지요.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한 달 일주일에 두 시간씩 이 개월 그 과정의 커리큘럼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함께 할 때 과정 속에 바로 모든 건 체험이 가능하도록 안내 지도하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원인도 모른 채 풀 수 없을 것 같은 문제로 고통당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 모든 문제의 원인 또한 함께 정확히 찾아 나누어 볼 수 있고, 그리고 그 문제의 모든 것들을 일단은 통증 위주로 먼저 함께 나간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문제를 함께 풀어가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